자, 6월 13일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관객수 조작 의혹, CGV, 쇼박스 등 6곳 압수수색, 이런 게 나왔습니다. 좀 약간 뜬금없었어요. 아니, 이런 게 지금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압수수색까지 하지? 별일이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런데 이유가 나왔습니다. 경찰 그대가조국 흥행 조작 의혹 수사. <laughs> 그럼 그렇지. 그럼 그렇지. 그대가조국 흥행 조작이래잖아. 어쩐지 내가 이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 생뚱맞다는 느낌이 딱 들었거든. 수사할 내용이야? 저게 그렇게 중요해? 관객 수를 요즘에 누가 조작을 한다고 그래? 조작을 해서 이익을 볼 게 뭐가 있지? 관객 수 조작해서 이익 볼 게 뭐가 있냐고. 아니, 이게 영화는요, 극장에 내가 가야 되잖아. 예를 들어서 음원 사재기 같은 건 내가 직접 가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서 리스트 위 순서대로 그냥 편하게 들으니까 이 음원 사재기, 이 조작은 자신의 이익과 직결이 되기는 해. 그런데 지금 극장 가는 관객 수가 엄청 많이 줄어든 상황에서 관객 수를 조장한다고 해서 그 영화를 보러 극장에 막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느냐 이거야. 그래서 이 관객 수 조작을 할 동기 자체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걸 압수수색한다는 거야. 참 별일이다 했는데 이거였어요. 그대가조국 흥행 조작 의혹. 자, 경찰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출연한 다큐멘터리 그대가조국 박스오피스 순위가 조작된 정황을 포착하고 수사에 나섰다. 관객 33만 명을 동원을 해서 독립영화 중 최고의 흥행 기록을 세웠는데 조작된 흥행일 수 있다. 자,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가 관객수 조작 의혹으로 압수수색을 했는데 거기에 그대가 조국을 포함했다는 거예요. 경찰은 실제 관객이 없는 상태에서 관객수를 부풀렸다는 이른바 유령 관객 의혹 전반을 파악하고 있다. 자, 유령 관객. 우리가 그 영화의 흥행을 위해서 표만 사고 못 가는 경우 있어요. 근데 이게 조작이냐? 이건 조작이 아니야. 안 그래요? 배급사가 자기 돈을 들여서 순위를 높이려고 가짜로 표를 막 매수를 했다. 이러면 문제가 되지만 유령 관객 자체는 문제가 되질 않아. 내가 샀다가 내가 안 보겠다는데 그래도 그 영화의 흥행에 도움이 되면 내가 또 돈 쓰겠다는데 이게 조작이라고 압수수색을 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자, 보세요. 경찰은 관객을 부풀리는 방법을 통해 영화진흥위원회의 고유 업무를 방해했다. 얘네들이 말이 안 되면 업무 방해를 어떻게든 끼워 맞춥니다. 표창장 위조했다고 부산대학교의 업무를 방해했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업무 방해가 진짜 코에 걸면 코걸이거든요. 귀에 걸면 귀걸이고 여기저기 갖다 붙이기가 진짜 좋아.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수사할 거리입니까? 자, 박스오피스 순위는 멀티플렉스 발권 정보를 영진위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전송하는데 실상영 관람 여부는 확인하지 않는 구조여서 조작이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다.
표만 사면 됐지. 개인들이 표만 사면 됐지. 거기에 안 갔으면 조작이라는 거 아니야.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니까. 표 팔리는 것만 계산하지 거기 사람 숫자를 일일이 다 센다고? 미친놈들이에요 진짜. 자, 영화 배급한 N9필름 정상진 대표는요, 이 영화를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제작했기 때문에 후원자들에게 리워드 차원에서 실제 참석과 무관한 표를 구매해준 게 전부다. 자, 이걸 이제 시비를 걸 거죠. 크라우드 펀딩을 하면서 여기에 참여하면 영화표를 하나씩 다 드립니다. 이걸 조건으로 걸었는데 이걸 조작이라고 할 겁니다. 이건 처음부터 약속돼 있던 거야. 그걸 알고 돈을 쓴 거야. 펀딩에 내 돈을 갖다 박은 거라고. 여기다 펀딩에다가 내가 돈을 내면 영화표 하나씩은 그냥 준다고 약속을 돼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그대가조국 조작했다라고 몰고 갈 겁니다. 무죄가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기소할 거예요. 어쨌든 조국이라는 인물에게 똥물을 뒤집어 씌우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기소 의견으로 넘길 거다. 확신합니다. 지지자들 사이에선 판결 불복의 근거로 활용됐고 개봉 이후 31억 원의 매출을 거뒀다. 한 영화 관계자는 비슷한 유형의 영화인 문재인입니다 관객 수가 11만 명으로 그대가 조국의 3분의 1 정도다. 당시에도 비정상적으로 관객이 많았다는 말이 많았다. 이러면서 문화일보가 이게 이상하다라고 까고 있습니다. 진짜 한심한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문재인입니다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개봉관 숫자 자체가 굉장히 적었고요. 시간대도 정말 안 좋은 시간대밖에 없었어요. 제가 보려고 했는데 시간대가 볼 수가 없는 시간대만 있어. 아주 멀리 가야 되거나. 그래서 문재인입니다는 관객 수가 11만 명밖에 안 들었던 거예요. 제대로 개봉하고 개봉관만 확보됐어도 비슷하게 갔을 겁니다. 저는 여기서 또 한 번 조국 출마를 유도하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지금 조국을 계속 두드려 패요. 이러면은 조국 입장에서는 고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분석할 수 있는데, 그만큼 조국이 무섭다. 조국을 더 악마화해라. 재기할 수 없도록 만들어라. 이런 방향일 수도 있고요. 네가 정치에 뛰어들지 않으면 너는 살아남을 방법이 없다. 이번 총선에 나와라. 이런 걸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조국 전 장관은 대통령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문재인의 한 10배 고구마일 겁니다. 조국이 대통령을 하면요. 대권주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조국이. 너무 착해. 정치인 하기에는 너무 순수하고 너무 착해. 전투력 있고 독종이고 밟아도 일어나고 이런 사람이 해야 돼. 근데 조국이 또 워낙 잘생기고 능력이 있어가지고 정치를 시켜보고 싶기는 해. <laughs>